여러분 안녕. 소문난 피아노 서루의 솔비예요. 오늘은 솔비가 콩쿨 한번 나가 피아노를 쳐볼 건데요. 피아노를 쳐볼 거예요. 그럼 끝까지 봐주세요. 오, 긴장 풀리네요. 일단 전원을 켜고 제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친 곡은 소나티네의 잠시만요. 제 1악장? 아니, 저 모르겠어요. 제 3악장? 36번 소나티네 4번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저의 콩쿨 대회 직접 보시려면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가 직접 한 콩쿨 무대는 따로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해요. 겨울 따는 거니까 여러분 그때 감기 걸리지 마세요. 사랑해요. 안녕.